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뜨거운 햇살이 내리쬐는 5월의 마지막 주말, 평택국제대학교 운동장에서 제3회 아이사랑 한마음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경기도 각 지역 아동센터의 아이들을 위해 마련됐던 특별한 시간 취재했습니다. 아이들이 신명나는 가락으로 가꿔온 연주 실력을 뽐냅니다. 참가자들은 진지한 표정으로 무대를 지켜봅니다. 5월 25일 평택국제대학교에서 열린 제3회 아이사랑 한마음 체육대회에서 경기도 지역아동센터 아이들이 풍선 다트, 팔찌 만들기, 전통놀이 체험 등 다양하게 마련된 프로그램을 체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풍선 다트 체육대회.
체육대회에 참가했어요? 이거 상품 받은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우리 상품도 받고 팔찌도 만들고 했는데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과자랑 부채 너무 좋아요.
기분이 어때요? 재미있어요?
네.
이날 행사에는 지역 아동센터 이용아동과 인솔교사 등 1000여 명이 참석했으며 원유철 유의동 국회의원, 평택시의회 권영화 의장, 광미연 의원, 오중근 더불어민주당 평택시 을위원장 등을 비롯한 내빈들이 참석해 아이들의 꿈과 미래, 건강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여러분들을 우리 시대의 미래라고 표현하는데 여러분들의 미래의 앞길을 잘 밝혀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지역아동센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국회에서 어린아이들과 학생들의 미래를 위한 필요한 입법, 예산 지원 충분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미세먼지 줄여서 우리 아동들이 잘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 역할, 국가가 정책적 역할을 해낼 수 있게끔 우리 시의회에서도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이번 행사를 주관한 경기도 지역아동센터 총연합회는 앞으로도 매년 행사 개최를 통해 아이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힘쓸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들을 많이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이 이 나라에서 또 이 시에서 또 이 도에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계속 돕고 또 저희들이 지역아동 총연합회가 하는 일들이 그런 일들이 아닌가 싶어요.
이번 체육대회에서는 아이들이 경기에 직접 참여해 승패를 겨뤘던 명랑운동회가 1, 2부로 나뉘어 진행됐으며 1부와 2부 사이 점심시간에는 다양한 음식이 준비됐습니다. 이날 오후 4시까지 진행된 행사는 참가자들의 건강한 성장을 기원하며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힌 아이들의 해맑은 얼굴과 지칠 줄 모르는 에너지가 기억에 남는 시간이었는데요. 경기도 지역아동센터 총연합회는 계속해서 매년 체육대회를 개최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건강한 신체 활동의 지원을 통해 앞으로도 도내 지역센터 아이들의 긍정적 정서가 발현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권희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